BNK금융은 새로운 BNK를 만들기 위해 지주사 역할의 정립과 함께 조직 및 인적 쇄신을 단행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경영 효율화, 미래성장 동력 확보를 위한 신사업 발굴과 고객 중심의 상생금융 역할 확대 등을 추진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특히 BNK만의 차별화된 비즈니스 모델 구축을 통해 자회사의 영업 방향을 제시하고 그룹의 전략이 일관된 방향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지주와 자회사의 중장기 경영계획을 동시에 진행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BNK금융은 리스크 관리 강화와 함께 상생사업을 지속합니다. BNK 부산은행과 경남은행은 올 하반기 금융환경의 불확실성에 대비하는 동시에 비대면 성장 동력을 강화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지속성장을 도모하기 위해 사회공헌 활동을 확대하고 내실 강화를 위한 선제적 리스크 관리 강화와 우량자산 중심의 수익원 다변화 등을 주요 전략으로 제시했습니다. 이를 위해 해외 사업 확대와 영업센터 방식의 수도권 진출과 함께 시니어 자산관리 강화를 추진합니다.